이쁜짓, 이쁜짓, 공주야, 이쁜짓, 이쁜짓, 이쁜짓. 아이 잘하네. 아이 잘하네. 아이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이쁜짓. 아이 이뻐, 아이 이뻐, 아이 이뻐. 아이고 이뻐라. 최고, 최고, 최고. 아이 이뻐라.
까꿍. 아라 어디 갔어? 아라 어디 갔어? 아라 어디 갔지? 아라야. 까꿍. <laughs> 아라 어디 갔어? 아라 어디 갔어? 까꿍. 아라 어디 갔어? 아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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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아빠 먹어? 어? <laughs>
오빠 토끼 어디 갔지? 어이? 깜짝 놀랐어. <laughs> 오빠 토끼 또 보여줘. 응? 차 안 와. 오빠 토끼 보여줘. 아, 웃기다, 그지? 또 오빠 토끼가 안 오네, 알아요? 오빠 토끼 코코 하나 봐. <laughs> 유연이다.
<laughs> 무서워. 오빠 rabbit 보여줘. 아, 엄마한테 보지 말고. 예쁜 짓. 이쁜 짓. 이쁜 짓 어떻게 했지? 이쁜 짓. 공주 이쁜 짓. 응? 공주야. 이쁜 짓. 아이, 잘하네, 아이, 잘하네, 아이, 잘하네. 이쁜 짓. 또 보여줘. 이쁜 짓. 이쁜 짓. 또 해줘. 한 번만 더 해줘. 이쁜 짓. 이쁜 짓. 여기요. 주세요. 이쁜 짓.
야, 너 왜 내 톡 안 봐?
응. 이쁜 짓.
내 톡 볼 시간이 어딨냐? 잠잘 시간도 없.
이쁜 짓 해줘야지.
아, 이거 언제 다 하냐고.
<laughs> 여기요.
ABJ 인턴인데 설마 죽이기야 하겠니?
이쁜 짓.
고생해라.
내 커피 잘 마실게요.
이쁜 짓. <laughs>
현영아, 눈 뜨고 다녀, 눈.
이쁜 짓.
있는데 hematoma가
<laughs>
말해. 39세 남자.
이쁜 짓.
불안정하면 말씀해주세요.
이쁜 짓. 이쁜 짓. <laughs> 이쁜 짓. 어떻게 하지 이렇게 이쁜 짓. 사랑해요 오늘. 사랑해요. 이쁜 짓. <laughs>